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 장 십삼 절로 마지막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clears throat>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라. 아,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clears throat> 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또 먼저 아담에게 어, 동산나무의 모든 열매를 먹되 선악을 알, 아는 나무를 열매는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말씀하신 일이 있습니다. 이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라고 분명하게 경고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그 선악을 아는 열매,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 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먹자마자 아담과 하와가 죽지 않았습니다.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했는데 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뀌어진 실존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떠난 그곳에 화염검을 두어서 다시 돌아오는 길을 막으셨습니다. 막으신 이유가 뭐였죠? 저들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영생할까 염려하셨습니다. 선악을 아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육신이 죽는 것이 아닙니다. 선악 아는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정녕 죽음의 분명한 의미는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으로부터의 단절입니다. 그래서 선악을 아는 열매를 먹은 인생에게 있어서의 나타난 실존은 하나님이 떠나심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지 못하게 되었고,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먹을 수 있었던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드셨습니다. 만드시고 그곳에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다시 부르신다고 하실 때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서는 이십이 장 일 절로 이 절에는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생명수가 흐르는데요. 그 생명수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그러니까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길 가운데 흐르는데 길 가운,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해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리. 생명나무 열매가 바로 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 다시 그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나무 잎사귀는 우리의 모든 상처와 상함이 주님께 나아갈 때 그 잎사귀로 인하여 치유받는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저주로 인하여 죄로 오염된 우리 육신이 치유함을 받고 생명의 근원으로 나오는 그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생명의 열매를 먹고 영생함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생명의 근원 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할 때 우리는 바로 생명나무 열매를 먹는 은혜 가운데 영생함을 얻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우리의 죽음입니다. 단순히 딱 먹으면 그것이 마치 독이 든 사과처럼 먹으면 그것을 먹으면 죽는 것이 아니라 죽음의 분명한 의미는 생명의 근원으로부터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안 계신 거예요. 우리의 실존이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온전함을 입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셨는데 그 온전함의 비밀 되신 생명의 근원이 떠나신 거예요. 그 상태는 바로 그것이 영적인 죽음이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정하신 죽음의 모습이 그것입니다. 단순히 육신적으로 우리가 호흡을 하지 않는 죽음 이전에 실존적인, 바로 실제적인 죽음은 하나님과의 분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복음을 깨닫게 되었을 때, 살아있어도 산 것이 아닌 것을 허물과 죄로 죽은 모습을 보았게 되었고, 죽은 자 같아도 우리가 주와 함께 우리가 자는 모습을 깨닫게 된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신 영적인 지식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 바로 죽은 자에 대한 모습들을, 우리가 죽음 이후에 내세에 대한 부분들을 어, 바울은 저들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알지 않기를 원치 않는다. 그러니까 모르기를 원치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신 것이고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아서 이 땅에 사는 동안 내세가 없는, 소망이 없는, 또 두려움과 슬픔에 가득 찬 삶이 아니라 이 땅에서 소망 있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어, 세상의 죽음 이후에 어, 어떠한 삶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는지를 분명히 알기를 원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죽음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라면, 그것이 진정한 어, 영적인 죽음이 죽음의 실존이라면 우리에게 다시 생명 얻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그 생명을 주심은 무엇입니까? 바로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다시 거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이 생명의 근원 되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고 사신 분이심을 그는 주님은 부활하심으로 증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부활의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런데 성경의 표현은 예수님께서 죽었다, 예수님이 친히 사셨다라고 표현하기 전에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의 영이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실 것이라 말씀하셔서 예수님께서 죽으심은 사람의 모습으로 인하여 완전히 죽으심이요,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죄 없으신 거룩하심으로 인하여 부활하심인데 그 부활의 능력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임을 명확하게 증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것은 부활의 모델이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같은 신분을 가진 자에게 있어서는, 예수님과 같이 죄 없다 인정받은 자에게 있어서는 동일하게 예수님의 부활의 모습처럼 우리들도 동일하게 부활의 열매를 맺는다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에게 있어 생명의 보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보증 되십니다. 살아도 죽은 자라고 말하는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없기 때문이요. 죽어도 우리는 산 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 안에 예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소망 가운데 죽은 자들에 대한 죽음에 대한 것을 말씀하실 때 우리가 관심 있게 보아야 될 부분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이 있느냐 없느냐가 죽음과 생명을 나누는 경계입니다. 세상은 이 땅에서 호흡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면 죽은 걸로 보이지만 우리가 보는 눈은 그 안에 생명의 근원이 있느냐 없느냐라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면 본문 속에서 바울이 표현하고 있는 부분들을 자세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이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일단 생, 어, 죽은 자들을, 우리가 사망으로 떠난 자들에 대한 표현들을 그리스도인은 잠자는 자들이라 표현을 합니다. 왜 그러냐? 세상 사람들에겐 살릴 수 없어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께서는요, 야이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도 잔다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친히요. 그 다음에 어, 나사로에게 죽은 누이들에게 또 특별히 마르다에게 죽은 나사로가 나흘이 죽은 지 나흘이나 죽어서 완전히 죽고 이젠 썩어서 냄새가 날 정도로 그 죽음에 대한 완전히 결론 난 그 모습을 보면서도 잔다고 말하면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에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이기 때문에 친히 하실 수 있는 말씀이 예수님 보실 때는 죽은 것과 자는 것과 별반 다름이 없었습니다. 왜요? 나사로야 일어나라 하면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으로 죽은 자도 살아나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 보실 땐 죽은 것과 자는 것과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깨우듯이 죽은 자도 살릴 수 있으셨습니다.
왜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님께서 부활이요 생명 되시는 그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었기 때문에 잠잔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잠잔다는 표현을 쓸 수가 없어요. 거기에는 어떠한 생명이 다시 깨어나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그것은 죽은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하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능력 안에서 동일하게 예수님의 시선으로 보는 죽은 자의 모습은 자는 자라고 말하더라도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는 자들이라는 표현을 보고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왜요? 우리는 자는 것이니까. 깨우면 되는 것이고 깨어날 것이니까. 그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부활의 주님을 우리의 구주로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그가 잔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그가 생명이 있다라고 산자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지금 호흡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아니라 그가 지금 누구와 함께 있어요? 생명 되시는 주님이 그와 함께 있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죽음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떠난 상태가 죽음이었고 창세기에 말하는 죽음이. 그런데 그렇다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은 산자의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를 잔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가 어디 있어요? 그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를 떠난 것처럼 보이지만 영원토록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셨던 그 주님이 바로 그와 함께 함께하고 계시대요. 그래서 그 품 안에서 자고 있는 것이래요. 주님이 떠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는 산자가 맞습니다. 내가 죽으면 주님도 떠나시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죽으면 내 사랑하는 자는 나를 떠나, 사랑하는 자와 나는 떠나지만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세상 끝날이라 하면 언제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표현하듯이 십오 절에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십사 절에 보면 예수 안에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그때 주님이 우리를, 우리의 손을 붙잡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예수와 함께 우리 자는 자들도 깨우셔서 그와 함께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주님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땅에서 사랑하는 이와의 떠남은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떠나지 아니하셔서 결국 우리가 어디서 만날 수 있도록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함께 만날 수 있도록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십오 절에 보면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가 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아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사람이 볼 때는 죽은 것은 끝난 것이고 산 자는 아직도 소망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산 자나 죽은 자나 그것은 지금 인생의 시간표 속에서 우리의 상태가 달라졌을 뿐이지 죽은 자나 산 자, 산 자나 하나님 앞에서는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먼저 죽은 자를 깨워서 주님과 함께 부르시고 산 자도 어떻게 해요? 십육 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실 것이다. 그래서 먼저 부름받는 자가 깨어서 부름받는 자들이 바로 죽은 자들이, 잠자는 자들이 일어나고 우리들도 그들에게 잡니다. 그런데 잠자는 자들이 일어날 때 그의 부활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거룩한 모습으로 이 땅의 죄로 오염되었던 모든 육신의 모습을 내어놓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거룩하신 모습으로 주님께서 변화산에서 변화산에서의 모습은 부활하신 모습이 아니셨죠. 주님께서 산자의 모습이셨지만 거룩하고 변하셨던 모습이 우리가 주님 앞에 산자의 모습으로 들림받았을 때 주님 앞에 사는 산자가 변화된 모습이고요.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났던 모습이 동일하게 잠, 잠자는 자들이 깨어나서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해서 주님 앞에 서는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결국 그 모습이 그 모습이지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은 죽은 자도 부활하실 때 거룩한 모습으로, 산자도 산자의 모습 속에서 어떻게 해요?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되어 주님 앞에 함께 나아갈 것입니다. 그때는 세상 끝날까지, 그때까지 주님은 우리 가운데 산자에게 있어서 성령으로 함께 계시고 또 이 땅에서 먼저 육신의 죽음을 맞이한 저들에게 있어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잠자는 영혼을 깨우셔서 나사로야 일어나라 하듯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일어나야 하듯이 부활이요 생명 되신 주님께서 그렇게 깨우셔서 주님 앞에 나가서 영원토록 주와 함께 기뻐하고 함께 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게, 그곳엔 다시 다른 슬픔도 아픔도 없고 해와 달의 비침도 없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밝은 그곳에서 열두 달 생명의 다양한 그 열매를 먹고, 이 땅에서 혹시 우리의 치유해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주님께서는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의 슬픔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 가운데 함께 거하신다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을 십팔 절에므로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감각적인 것과 감정적인 것이 있습니다. 때리면 아프고 찌르면 아파요. 안 먹으면 배고프고요. 그건 감각적인 것이죠. 헤어지고 또 상황이 어려워지면 슬퍼요. 사랑하는 이들 헤어지면 슬픔이 있어요. 감정, 감각적인 것과 그건 감정적인 내용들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우리 육신에게 주신 전인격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영적이고 정서적이고 육신적인 감성적인 부분들입니다. 그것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전인격적으로 우리가 고백하고 반응해야 되는 우리의 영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사실입니다. 감각이 내게 아픔이 와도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감정이 나를 슬퍼더라도 이 사실 속에서 내게 해석할 수 있는 올바른 지식이 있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픔이 있어요. 죄로 오염된 육신이 이 땅에서 병이 드는 것도 그것은 우리 죄로 부패되는 우리 육신의 모습이에요. 그것을 하나님의 분명한 때의 시간표가 되면 변화받겠지만, 그래서 거룩한 모습으로 다시는 눈물도 아픔도 없는 온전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겠지만, 이 땅의 육신의 한계로 사는 동안은 아픔도 있고 병듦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헤어짐도 있는 모습. 그렇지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소망과 약속이 있어요. 말씀만 주신 것이 아니라 말씀의 근원 되시는 주체 되시는 그 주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또 함께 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고 성령으로 함께 계셔서 우리가 아플 때, 우리가 두려울 때, 우리가 상심하고 슬플 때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성령 안에서 우리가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셔서 소망 되신 하나님 나라, 약속하신 주님이 영원토록 함께 거하셔서 그곳에 반드시 있게 하실 것을 우리에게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생각나서 위로하여 주시고 그 다음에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붙들어 주셔서 나는 지치고 넘어져도 끝까지 이끌어 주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소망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쓰는 말이 있죠. 울되 곡하지 말라는 표현을 우리가 늘 씁니다. 지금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는 모습은 곡하는 모습입니다. 왜 곡할까요? 다 끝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망했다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제 없어졌다, 완전히 멸절했다라는 것입니다. 다 끝난 것도 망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서운한 것이고 슬픈 것이고 아픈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 속에서 우리는 하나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죄의 결과고 반드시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만 하는 우리의 실존의 아픔이다. 이것을 통해서 그래서 잔치집보다 오히려 지혜 있는 자는 상갓집에 가는 것이 더 유익하다는 것. 왜? 그 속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다시 기억하고 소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매일매일 우리의 삶이 죽음을 향하여 하루하루 가까이 가는 삶을 삽니다. 그것은 인생의 수고를 멈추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이 약속한 구원의 시간표가 되기까지 쉬게 하시는 은혜의 시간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있는 죽음입니다. 오래 사는 것, 이 땅에서 오래 사는 것이 기쁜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거룩의 훈련을 받은 만큼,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생명나무 가는 그 길들을 화염검을 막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저들에게 영생함이 유익하지 않대. 이 땅에서 죄로 오염된 그 육신의 모습으로 그렇게 사는 것이 결코 유익하지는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표 속에서 준비된 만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훈련시키는 과정들은 있고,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시기 위해서 그에게 주신 사명도 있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도우심으로 인도하심의 삶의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 삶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만 거기까지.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인생의 수고를 마치고 온 후에는 이제는 기다려. 이제는 기다려. 그걸 우리를 재우시는 것입니다.
화염검을 두어 영생을 막은 것, 그거 하나님이 인생 저주하신 것이 아니에요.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야, 이 땅에서는 영생하는 게 축복인데 이 하나님을 떠난 저곳에서 수고해야 되는, 땅을 갈지 않으면, 땀 흘리지 않으면, 수고하지 않으면 살지 못하는 그곳에서 살게 하는 동안 생명수를 먹게 하며 생명나무를 먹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막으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죽음도 우리가 소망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쉬라 하시는 은혜의 부르심의 시간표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수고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살라고 하는 동안 고난을 영광만큼 고난을 감당하며 은혜로 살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미련이 없는 것은 더 큰 본래 사명을 빼고 나면 우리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 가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와 함께 사는 것도 은혜고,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제는 쉬라고 하시고 이제는 편히 부르실 때까지 이제는 잠을 청하라, 쉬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인생의 죽음도 우리에게 은혜로 고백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서로 말로 서로 이 하나님의 주신 우리 약속의 말씀을 함께하고 또 먼저 사랑하는 이를 보낸 자들에게 그렇게 말로 위로하고 슬퍼하지 말고 힘을 얻고 소망 가운데 다시 우리에게 삶을 남은 자들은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죽음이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생명의 비밀이 무엇인지를 알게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이 땅의 삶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평안에 거하며 또 죽음을 하나님 나라를 기쁨으로 맞이하는 부지런한 삶을 사는 그 은혜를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또 하루의 삶 속에서 혹시 또 우리의 연약함, 육신의 아픔의 삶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